척추 건강을 위해 매일 2번 3분씩. 자생 1, 2, 3 척추체조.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양손을 목에 두르고 좌우로 틀어주세요. 샤방샤방 꽃미소 팍팍 날려줍니다. S라인 살리면서 왼발 오른발 스텝. 허리를 펴고 가볍게 마무리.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척추미인이에요.
척추 건강은 예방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매일 2번 3분씩 꼭 실천하세요.
척추만큼은 수술 없이 자생 한방병원.
척추 건강을 위해 매일 2번 3분씩. 자생 1, 2, 3 척추체조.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팔과 옆구리를 쭉쭉 펴고 서울, 대전 찍고 삼천리 금수강산 다 한번 찍어볼까요? 부산까지 쭉쭉, 옆구리까지 쭉쭉, 힘있게 쭉쭉 뻗어주면 활력 빵빵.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쭉 빵빵하죠?
척추 건강은 예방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매일 2번 3분씩 꼭 실천하세요.
척추만큼은 수술 없이 자생 한방병원.
자생 1, 2, 3 척추체조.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양팔을 올리고 왼쪽 오른쪽 몸을 꼬았다 풀어주세요. 그렇죠. 맨 앞에 남자분 허리 돌리는 게 정말 예술이에요. 꼬았다 풀었다 꼬았다 풀었다. 참 쉽죠? 자생 123 척추체조 자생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척추만큼은 수술 없이.
자생 한방병원.
척추 건강을 위해 매일 2번 3분씩. 자생 1, 2, 3 척추체조. 지금부터 따라해보세요.
운전대를 잡고 골반을 좌우로 틀어줍니다. 목과 엉덩이는 뒤뚱뒤뚱 최대한 귀엽게. 양손을 머리 뒤로 고개를 숙였다 뒤로 젖히면서 아. 오리가 물을 먹듯이 아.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부터 안전운전.
척추 건강은 예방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매일 두 번 3분씩 꼭 실천하세요.
척추만큼은 수술 없이 자생 한방병원.